항복할게요. 잠깐 무기 버릴게요.
뭐야, 뭐야, 이거 무슨 구도야, 이거?
버려. 네. 네, 잠깐만, 야, 너네.
네.
블럭 좀 있냐?
철블럭이요?
어, 있으면 좀 줘봐. 아, 좀 갖고 와봐, 빨리.
저기 경찰서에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지금, 지금 이자를, 지금 이 녀석을 보내면은 분명히 지원군이 요청해서 올 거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얼굴에 보십시오. 제가, 제가 뒤통수 치게 생겼습니까?
어이! 이런 귀중한 아이템을!
거예요, 대장이.
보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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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움직이자, 빨리 움직이자. 우리가 지금 아무런 수확도 없이 이렇게 되면 안 돼.
걱정 마세요. 많이 구했습니다.
됐어, 빨리 움직이자. 오케이, 야, 석탄블록 다섯 개. 김 실장, 김 실장!
하이 하이.
김 실장, 그거 어떻게 됐나? 철블럭 어떻게 됐나?
다섯 개 바꿨습니다.
다섯 개?
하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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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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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가끔 머리 위에서 뭔가 물, 물 같은 게 똑똑 떨어지면 위에 보세요. 침 흘리고 있습니다, 코알라가.
위... 진짜로? 어. 야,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기 있잖아!
뭐야? 아, 성님! 뭐 도망가, 자, 처리할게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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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어, 그거 먹어, 그거 먹어!
맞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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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려갔다 올게. 여기 내려가고.
여긴 어인 일이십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보호 왜 이렇게 좋아?
네, 경찰 그거 죽여서 뺏었습니다, 성님.
와, 이거, 이거, 이거 보호 너무 좋은데, 이거? 오케이, 여기가 우리 첫 번째 베이스 캠프다. 여기서 모든 아이템을 모아서 올라가자. 제발 사람만 돌아와라.
아, 저기, 실장님!
아, 저 김 실장!
무슨, 감옥이 맛집이에요. 왜 이렇게 단골이야? 뭐야, 왜 이렇게 자주 가요?
아, 김 실장, 어떻게 된 거야?
아,
실장님, 제가 봤는데 사다리에서 미끄러지셨습니다.
아, 김 실장 저거 진짜. 어우, 깜짝이야.
사다리가 미끄러워.
누구야? 어, 왔구나! <laughs>
도둑, 도둑들의 기본 변장입니다.
아, 야, 이거 위장을 잘하는데, 이거?
어, 어.
아, 내려와서 얘기 좀 합시다.
제가 떨어졌는데, 아이템을 떨어뜨렸는데, 좀 먹으러 가면 안 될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제가 배웅해 드릴게요.
네. 아, 제가 물건을 잃어버려서 경찰들이 그런 거 찾아주는 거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디서 잃어버렸어요?
같이 갑시다. 아, 여기 이쯤에 좀 미끄러운 사다리가 있는데,
그러면, 그, 얌전하게 감옥에 계시면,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제 거인 게 아니,
혹시 라드님 잃어버린 수갑 찾으셨나요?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아!
잃어버린 수갑 없어요?
아!
아니, 그, 제 거인지 몰라요.
야, 야.
아, 잠깐만.
됐어, 됐어. 우리 움직이기 시작했어.
어디 갔어요?
아, 저, 아!
얌전하게 감옥으로 가시면 됩니다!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야, 우리 이렇게 당하고만 살 거야, 우리 이거?
아, 나 이거 안 되겠네. 이거 몸 안 쓸라 했는데, 이거. 막내, 저 막내가 갔다 오겠습니다. 막내야!
혼자 갔다 오십시오. 무섭습니다.
그래, 알겠다.
예.
이 자식 많이 컸네. 그래, 그래.
그래, 때로는 no도, no도 괜찮은 거야.
그 감옥 앞에 경찰이 세 명이나 있어요.
밖에 세 명이나 있다고?
예.
아더야, 아더야. 아까
안 되겠구만, 이거.
아, 막내야!
미끄러졌지?
예.
형 철곡갱이가 부서졌다. 어떻게 해야 될까?
나를 쳐다봐!
어떻게 하긴요. 만드십시오.
야, 아무도 없는데?
그치? 그래, 만들게.
예, 형님. 예전에 제가 아닙니다, 형님.
많이 컸다, 너.
많이 컸죠, 형님.
야, 이게 금방, 이게 계급제도가 바로 바뀌네.
막내야!
예.
형도 횃불이 없다.
거기는 어떻게 받아.
다니십시오, 형님.
그치? 이 자식이 많이 컸어. 응?
야, 막내가 이렇게 하극상을 하게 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거기 경찰분들? 제가 아까 미끄러진 데 아이템들 혹시 다 먹으셨나요?
아니, 무슨 범죄자 지금 착해. 어?
야, 좀 세게, 세게 강학, 세게, 세게 좀 나가보라고.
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 좀 당황해서 있어야 할 게 없어가지고.
그거 제가
야,
먹을 것 같네요.
보관하고,
야, 김 실장!
나!
언제 오나?
어, 저 지금 잃어버린 그걸 찾으러 왔는데 없어서.
보고 싶어서.
제가 보관하고, 보관.
히케놀라이스 지금 어디지?
너 지금 감옥 옆이지.
야, 이거 봐봐.
곧 감옥 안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니야!
야, 우리 히케놀라이스가 저렇게 농락당한 나 처음 봤어. 진짜 방송 사, 육 년 하면서 진짜.
아, 막내야!
뭐, 선.
형이 춥다.
어.
형이 좀 추운데 아까 준 옷 좀 다시 줘봐라. 아, 춥다, 야.
와, 잠깐, 여기 좀 와봐, 여기 좀 와봐, 여기 좀 와봐.
형님, 죄송한데 요새 벗고 다니는 게 트렌드입니다. 벗고 다니십시오.
그래? 그치? 아, 그래, 알겠어.
예, 형님.
자식 많이 컸어. 언제 저렇게 컸는지.
와, 야, 이거 진짜 양파네, 양파야, 이거.
막내야!
예.
다이아칼 좀 만들어봐라.
아까부터 저한테 막내라 하시는데 맞짱 뜨실래요?
와, 이게 형한테, 형님한테 마, 맞짱?
아, 갑옷도 없는 게 어디서 덤비고 있어.
갑옷 줬더니 내가 챙겨줬더니 이제 와서 뭐, 맞짱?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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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좋은 거 배워간다. 형님도.
몰라, 너랑 팀 안 해.
오케이, 그, 알겠어.
김 실장!
내가 만들게.
나?
김 실장, 저기 철블럭 몇 개야?
아직도 김 실장을 보여?
야, 너 하니까 재미없, 야.
저거는 성인 좀 교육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김 실장, 김 실장이 하니까 재미없네. 김 실장.
아, 네.
김 실, 어, 잠깐만.
어.
오, 야, 여기. 야, 이거 노타치다, 노타치다, 노타치다. 야, 우리 한번 올라가, 올라갔다 와도, 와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원피스 하나 만들고 올라갔다 올까?
야, 야.
오케이!
아,
그러자, 그러자.
야, 라다야, 라다야, 라다.
우리 한번 쳐들어가자, 우리 한번 쳐들어가자.
만들어.
우리 한번 쳐들어갑시다. 경찰이 센지 범죄자가 센지 한번 해보자고. 가자. 흑!
형님은, 형님은 어디 계세요?
아, 멋있으십니다.
우리 지금 올라가는 중이야.
형님, 뒤입니다.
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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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램님 뭐하고 있나?
저 지금 경찰서 앞에 있습니다, 성님.
뭐 벌써 올라간 거야?
그럼요.
빨리 도와주러 가야겠다.
여기 안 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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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단돈 이만 원만 주시면 됩니다.
경찰, 우리가 감옥에 아무도 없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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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렇습니다, 형님.
가자. 우리가 경찰을 점령하러 가자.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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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빵 좋았습니까?
어, 이 방송 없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누굴 때려!
어, 깜짝이야. 어, 죄송합니다. 야, 뚜띠, 뚜띠 어디 갔어?
경찰서 앞이야. 어디서
동모야 뭐야?
어딨어? <laughs> 야, 우리 두 명에서 네 명을 상대. 자, 죄송합니다.
오래가 간다.
헛! 어, 응? 안녕하세요?
거기 있으세요. 거기 있으세요.
어, 응? 필중! 나생문.
넘기.
야, 우리 올라오는 거 안 되겠는데, 이거?
잡아라!
잠깐만.
아무나 잡아라!
야, 진짜 몇 명 쫓아오는 거야!
왜, 왜 저기 꾸띠님이 왜 사이에 껴있는지 모르겠다. 나도 이참에 경찰에 취직하겠다. 잡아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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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나 경찰 취직했다고 멈춰!
아, 왜 이렇게 빨라, 도둑?
아, 너무 빨라.
난 닌자 출신 학교라고.
이것이 바로 범죄자 스웩인가?
야, 지금, 야, 라도야, 지금 뭐하고 있어?
야, 지금 방금 제가 석탄 여섯 개를 박아서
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유팀, 유팀, 유팀.
아, 맞다. 아, 팀이구나, 이씨.
빨리, 빨리. 야, 얘들아, 너희들 말고 있어도 난 지금 석탄 열다섯 개를 갖고 올라가겠다.
놀랬잖아.
야,
석탄 블럭 열다섯 개?
지금 석탄 블럭 열다섯 개면은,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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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이다, 성공이다.
제가 천공의 계단을 만들어놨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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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팀 좀 구별합시다. <laughs> 아, 제가 아무리 생긴 게 범죄자 같다.
범죄자입니다.
아, 그, 가, 같은 범죄자입니다.
이번에, 이번에 성공해라, 이번에, 아, 누, 누구세요?
뒤에 조심하십시오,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객님 부르셨나요?
거기 있으세요.
아이고,
거기 있으세요. 딱 기다리세요.
저 부르셨나요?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어디 가시나.
나이스, 뚜띠, nice!
아, 막내 나이스!
Nice shot!
빨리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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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못 잡으면 니네 다 해고야!
빨리, 빨리, 빨리.
와, 저거 계단 뭐야? 계단 뭐야, 저거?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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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어? 응?
형님 조심하세요. 위에서 올라갑니다. 아래서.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걸 야 이걸 캐로지 이걸 좀.
제일 안 좋은 경찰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찰 대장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
어 뭐야?
죄송합니다.
아,
이 사람 뭐야? 누구?
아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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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날 때리면 어떡해.
막내 형 왔다. 아, 뭐야.
아니 알라 중간에 자기 팀인 줄.
야 우리 석탄블럭 다 채웠다. 석탄블럭 다 채웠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 커피나 해야겠다. 일로와.
아야.
안녕하세요.
커피나 해야겠다.
반갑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야 저거 뭐 이렇게 세?
일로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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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어딜 가?
야 우리 야, 야 우리 이제 철 우리 이제 철 철블럭만 하면 돼, 철블럭.
너도 못 나가.
안녕하세요. 선물입니다. 슥.
이 자식이 말이야. 경찰한테 이거 맞아야 정신 차리겠어.
아!
압정을 어, 압정 함부로 걸려 사람 밟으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아니 형님.
아, 아 미안해. 아, 아 막내야 도와줘.
어디야 어디야 램램 어디야?
아, 아 뒤에. 아, 막내야, 막내야 형 버리지 마. 야 이 막내야.
어딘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아, 저는 저는 크랭님이 소중합니다.
뭐라고?
아! 녹소스의 단두대!
어디입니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리 서로 때리고 있어.
막내 마음에 안 들었어 아까부터. 씨.
아니네요. 아, 죄송합니다.
어 어디 어디야?
너야 여기 지원 요청.
야! 아, 가자!
일로와 일로와 경찰. 연다야 일로와.
어 잠깐만.
연다야 구테타야 구테타. 어? 응?
이거 뭐 너무 쉬운데 이거?
이거 경찰도 경찰도 쉽잖아 이거.
지원 부탁한다.
이 정도로 쉬운 상대였단 말이야 경찰들이?
잡아라!
됐어 됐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야 이거 뭐?
자, 자, 잠깐만요.
아, 아, 아 항복할게요. 잠깐.
뭐야 뭐야 이거 무슨 구도야 이거?
네 잠깐만 야 너네.
네.
블럭 좀 있냐?
철블럭이요?
있으면 좀 줘봐.
저기 경찰서에 있는데.
좀 갖고 와봐 빨리.
안돼 안돼 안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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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를 지금 이 녀석을 보내면은 분명히 지원군이 요청해서 올 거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얼굴에 보십시오. 제가 제가 뒤통수 끼게 생겼습니까?
정...
선생님 선생님 제가 얘 좀 아는데요.
음흠.
친구 없습니다.
이미 왔는데.
그럼
그걸 왜 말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야, 자, 야, 잠깐만! 야, 일단, 일단 개별 행동, 개별 행동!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시간 잘 끌었어.
스!
예. 성님 사요나라.
안 돼!
안녕.
성님 사요나라.
아니야, 사요나라 하면 안 돼, 사요나라 안 돼!
응, 가보고.
아니, 이것들이 아주 그냥, 어? 어, 뭐야, 나, 나 경찰이야.
어디서, 어디서 사기를 쳐.
오케이, 막내야, 가자.
일로 와.
사기를 쳐!
아, 저, 저, 경찰 번호도 말할 수 있습니다. 저
말해봐, 말해봐, 경찰 번호 말해봐.
부실장.
팔십일 번 다시.
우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활동한다.
틀렸어, 임마, 틀렸어, 임마.
아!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는지 반성문으로 세 줄 써와.
어, 네, 써올게요. 내일 올게요.
감옥 안에서.
아,
잠깐만, 저기, 저기 성님들.
무슨 일이야?
전, 전 아무도 안 구해주십니까?
네.
아?
더, 더 이상 구할 가치를 못 느끼겠습니다.
아니, 막내야. 막내야, 너는 형 구해야 되지 않겠니?
죄송합니다.
그 제...
아, 자식 떠세요. 어, 저, 저 바지 내 거잖아. 아, 안 돼.
야, 이거 안 되겠구만. 야, 얘들아. 아, 성님 간다.
말리님.
왜?
다 죽였는데?
아, 우리가 죽인 거야?
네, 다 죽였어요, 지금.
그게 문제냐. 지금 우리 램램이랑 다 잡혔잖아, 지금. 안녕하십니까!
아, 맛있어.
자!
아, 막내야!
예.
반갑습니다! 으!
안녕!
어,
죽은 목숨이다.
램램, 야, 램램아, 빨리 일로 와서 이거, 이거 뭐.
안녕.
응, 가봐!
아,
아이님도 가보세요!
짠!
같이 가자.
어, 야, 야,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거! 찐!
더 꼈어요!
너 거기서 춤추고 있는 거야!
응, 같이 가.
아, 아, 어, 야, 왜 이렇게 봐! 야, 진짜!
이거 안 따는 것 같은데?
<laughs> 날 잡을 수 있거든.
이거 안 따는 것 같은데?
나 무기를 강화한다.
야, 잠깐만, 램램이 꼈어, 지금. 아, 지금. 아사. 어. 헛.
시민분 도와드릴까요?
쓱.
저요?
네.
도와주세요, 그 아저씨.
아, 예, 꼈나요?
꼈어, 꼈어. 아, 나 꼈어. 아, 꼈어.
아, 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아!
게
이거 맞네.
아!
아, 또 꼈어.
원, 원수는 외나무다에서 만난다 그랬나? 슥, 슥, 가봐.
네, 맞습니다.
아, 엄마, 어, 어, 아니?
가보고.
야, 그, 내 아무리 봐도 내 갑옷은 너무 사귄 것 같아. 피가 안 따라.
예윤님.
저 갑옷 교체해드릴게요.
예?
한 번만 저 구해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캐로로 저금통 드릴게요.
어디에요?
그냥, 그냥 형을 죽이라고.
이 자식이 배신을 해?
아,
안 되겠다. 나의 피, 필살 수법을 써야겠다.
캐로로 저금통, 어? 그걸 롯데리아 그거 어린이 세트 먹으면 하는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레알 레알.
와, 처음이.
레알?
또
스! 고맙습니다!
야, 야,
야!
레알 레알 레알.
아, 움직이지 못합니다.
잠깐만, 야, 우리 망, 우리 지금, 우리 또 실장이 누구 잡은 것 같은데, 지금?
아닙니다, 형님.
뭔가 잘못, 뭐가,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형님.
됐다. 아, 됐다.
알았어요. 기로로서 줄게요.
아, 맞다. 두 실장 어떻게 세 개 설치했나?
벌써 박았습니다.
좋았어.
이분은 맨날 준대.
됐어, 됐어, 됐어. 김 실장, 김 실장, 우리 지금 우리 팀원들 다 나왔나?
아, 다 나왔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나왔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밑에서.
아,
어, 저 뭐야?
만나버렸다.
<laughs>
야, 큰일 났다. 또 잡힌 거야?
아닙니다.
죽을래요? 죽을래요? 애교 부릴래요?
네?
죽을래요? 애교 부릴래요?
아, 그러지 마.
아! 그냥 죽여!
아, 진짜 싫다.
저 김준호님.
예? 아, 저, 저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예. 아, 김준호님. 애교 한번 부려보세요.
예.
두디님이 나한테 김말로 쪽이라고 해서.
아이고.
아, 죽여! 야, 이거 아구리고 뭐고 없다. 다적이다, 이거 진짜.
아, 살려주십시오.
막내야. 막내야.
우리 막, 우리 막내가 없어. 우리 막내 또 실장으로 진급했어.
아, 또 실장, 또 실장님.
어, 막내야.
네? 저 아까 맡겨놓은 그 갑옷 좀 주시지 말입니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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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와, 그러면.
네, 어디 계십니까?
감옥.
죽은 횟수로는 램램이가 막내라고?
아.
에이.
얘, 얘 너무 많이 죽었어요.
에이. 어, 이런 식이면 곤란해.
어?
어, 나 이러면은, 어, 자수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자수하면 안 돼, 우리 자수하면 안 돼. 우리 지금, 어? 응? 이걸?
렐레님은 가진 게 없는 거라 합니다. 자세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하, 안 돼! 저 실장님, 또 실장님.
예.
아니, 저, 갑옷 좀 주세요.
죄송한데 제가 추워서요.
라면서요.
죄송합니다. 마음이 좀 살짝 바뀌었습니다.
아, 이거, 저, 저 뒤에 있어요. 이리 오세요.
됐어, 다이아 캤어. 다이아 곡괭이로 철광석을 많이 캔다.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실장,
또 실장! 어떻게 우리 막내를 죽일 수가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얼굴을 본 너무 못생겼어.
실장이고, 대장이고, 아, 뭐 없어.
안 돼! 우리 팀워크!
삐뚤어질 거야. 안 되겠어.
안 되겠다.
아니, 자네, 자네! 흰색, 자네!
네?
어, 생긴 게 딱 경찰상인데? 경찰 해볼 생각 없나?
짜증나니까 저리 가세요.
예?
야, 너도 나가.
예.
됐어.
얼굴 바뀌었다고요?
아이고, 초록색도 만났네!
난 반갑지 않은데!
난 반가운데!
어쩌라! 보던가!
저, 저 둘이 너무 똑같은 것 같아.
뭐야, 컨셉. 컨셉이?
진짜.
둘 다 히켄 아니야? 광석이 너무 안 나오잖아, 이거.
왜요?
몰라, 내가 지금 무슨 일이야?
형님! 실력이 죽으셨군요.
그니까 말이오.
그니까. 슬슬 형님 자리 물러나실 때가 되거든요, 형님.
솔직히 대장 자리 좀 물러나, 물러나야 되지 않나.
그럼,
일단 램램님은 아니겠습니다. 지금 횟수로는.
<laughs> 아, 저 친구 참.
그러면 좋다. 지금부터 대장을 바꾸도록 하겠다. 원, 내가 대장을 해보겠다. 그런 자신 있는 작자 있나?
저요?
저 부끄럽게 손 한번 들어봅니다.
반대합니다.
절레 절레. 안 돼, 안 돼.
삼, 이, 일. 없는 걸로 램램이가 지금부터 대장을 맡는다.
오케이! 일단 팀 있는 거 다 갖고 와.
오, 다행이다.
예.
예, 올, 아, 올라, 올라갑니다, 대장님.
형님, 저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 주세요.
빨리 와, 빨리! 시간 없어.
예, 대장님!
거기, 거기 막내야.
너무 힘들어요, 이 대장님.
예, 예, 예!
그래, 빨리 와, 빨리.
아, 예, 갑니다요!
어, 또 실장!
예.